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프리미어 프로 입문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컴퓨터가 필요하겠죠? 이 컴퓨터를 어떤 사양으로 맞추고 시작해야 편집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일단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. 이제 컴퓨터는 크게 네 가지 사양이 갖추어진 컴퓨터면 편집을 할 수 있는데요. 어, 필요한 부품들의 사양은 램, 씨피유, 그래픽카드, 하드디스크 이렇게 네 가지 부품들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맞춰주셔야 편집이 가능해요. 그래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이 램이라는 부품이 있는데요. 램이라는 건, 어, 일종의 컴퓨터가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해주는 어떤 책상 같은 걸 의미해요. 그래서 이 책상이 넓으면 넓을수록 저희는 더 많은 일들을 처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램이라는 부품을 인터넷에 찾아보시면, 어, 요렇게 생긴 부품이 있는데요. 요거를 이제 권장드리는 건 삼십이 기가바이트 정도 혹은 이제 최소 십육 기가바이트 정도는 되셔야 저희가 이제 에프에이치디 화질 기준으로 풀 에이치디 화질이죠. 이걸 기준으로 편집을 시작할 수 있어요. 안 그러면 컴퓨터가 매우 버벅이고 느려진 현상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, 어, 램이 일정 수준 되지 않으면 편집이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. 또 그 다음으로 필요한 부품은 이 씨피유라는 부품인데요. 어, 중앙처리장치라고 해서 이 씨피유를, 어, 인터넷에 쳐보시면 이제 인텔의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이상으로 맞춰주셔야 권장입니다. 최소는 아니고요. 이 정도 되시면 저희가 원활한 편집이 가능하고요. 어, 또 다른 부품으로는 이제 그래픽카드라는 게 있어요. 이 그래픽카드는 저희가, 어, 인터넷에 보시면 알티엑스 이공육공이라는 걸 찾아서 맞춰주시면 되는데요. 사실 이 그래픽카드는 없어도 편집은 가능한데요. 없이 편집하게 되시면은 조금 편집 속도가 느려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답답한 환경에서 편집을 하시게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 다음 부품으로는 저희가 이제 많은 영상을 넣을 수 있는 이제 하드디스크가 필요하겠죠. 이 내장형 하드디스크로 한 일 테라바이트 정도로 권장드리는 편인데요. 어, 일 테라바이트가 안 돼도 예를 들어 뭐 이백오십 기가바이트나 오백 기가바이트여도 편집은 할 수 있습니다. 편집은 할 수 있지만, 어, 많은 영상을 조금 안에 집어넣기는 힘들겠죠. 네, 그래서 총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램은, 어, 최소 십육 기가바이트, 권장드리는 건 삼십이 기가바이트부터, 그리고 씨피유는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을 권장드리고요. 네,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그래픽카드가 없어도 편집은 가능하지만 편집의 속도가 조금 느려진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 이 내장형, 내장형으로 일 테라바이트를 사시면 제 원활하게 편집을 하실 수 있는 컴퓨터를 갖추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엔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이렇게 권장 사양에 대해 알아봤고요. 이제 곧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